GOODTV 부울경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부산 비전교회가 9일부터 11일까지 사흘간 사랑의 대바자회를 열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 후원을 위해 열린 이번 바자회에는 첫날에만 1000명이 넘는 인원이 참석했습니다. 사랑의 바자회는 부산 비전교회 설립 이후 28년째 꾸준히 열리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이 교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바자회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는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또 아프리카를 위해서는 선한 사업에 헌신하게 되고 또 작은 교회를 돕는 일에 작은 물질에 헌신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번 바자회를 통한 수익금은 13년째 건축이 중단된 아프리카 교회를 건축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또 부산 경남 지역 목회자 세미나를 위한 헌금으로도 사용될 계획입니다.